걸음? 왜 걸음?
맞다.
Op four drone has located hostage. Prepare for assault.
아이님 버리는 꼬라지 보니까는 씨,
아,
미친년.
Ten seconds remaining.
아이 멍청한 에이아이들아 빨리 내놔.
어,
Five seconds left. Hostage location compromised. Prepare for assault.
어,
씨발. 아 lock lock 이거 뭐지 계속해서 안 되는구나. 빡치네.
아, 재밌다.
아 씨발 이러다가 우리 둘 다 못 나면은 우리 판도 먹히는 거 아님?
막, 맞음.
씨발. 맞네.
애기표 뭔데?
안 알려줄래.
그럼 나도 못 주지. 어떻게 알려줘.
씨발 나게 해줄 것도 아니면서.
칼리 있다.
씨발 내 거 한 판짜린데 이걸로 씨발 나면은 이만 칠천 원이
에이스 잡았어요. 에이스. 에이스 잡았어.
나이스.
그냥 들어오는 거 아니야 씨발.
에이스 잡았고 칼리 있어요.
천사 천사백 제외하고도
예.
천삼백이 아니 천삼백이 아니라 만 삼천 더 들어오네.
마저 잡았음.
한, 한 판짜리인데 만 삼천이 들어온다고?
네.
근데 안 나네. 씨발.
나 저걸 줄 알았어.
피한.
<laughs>
아니 어떻게 알아 이걸. 씨발 리치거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삼 등 됐어. 족같다 진짜.
재밌다, 이거.
아이 개족같네.
올리.
홀리 쉣
만 원 맞춰야지.
같은 게 들어오네 자꾸.
내가 해버리네.
아니야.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다 잡았다.
오, 로고님. 진데.
한 번 더.
오. 씨발 이거 설마 국사무쌍패인가? 개반데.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씨발 에이 설마 씨발 에이 씨발 설마.
왜 그래, 또. <laughs> 왜 그래?
에이 설마.
우리 일에 그러는 거 아니야.
맞을 수도 있어. 어쩌면.
어디?
아, 여기 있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이런 젠장.
어디?
침대방 바로 바로 옆 옆에 있어요. 침대방.
Friendlies victorious.
나이스.
아이씨.
Hostiles eliminated.
<laughs> 나 혼자 다 킬했어. <laughs>
아, 전판에는 영 킬 했잖아요.
깨지고 부서져라.
이 정도 해야지.